제주 노형동에서 줄 서 먹는 맛집에 다녀왔어요. 제주도민이라 대기하거나 줄을 서서 먹는 걸 싫어해요. 하지만 워낙 맛집이라고 하니 오랜만에 줄을 서봐요. 오픈 30분 전부터 줄 서는 거 실화인가요? 저 그래도 3등 했어요. 일행이 모두 오거나 미리 음식을 주문해야 입장할 수 있다고 해요. 가격은 대부분 조금 비싼 편이에요.
이분도 저희가 바자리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서 저쪽 보라색 한 자리 앉으시면 이쪽 세 자리나 이쪽 세 자리 중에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될 거예요. 바자리 앉으시면 됩니다.
내부는 꽤 넓은 편이고 바 테이블과 일반 테이블이 있어요. 바자리는 오픈 주방을 구경할 수 있어요. 손님은 눈이 즐거워 행복한데 직원들은 너무 오픈이라. 화이팅! 감자 샐러드 이것도 담백하고 꽤 맛있어요. 시그니처 마요네즈 필라프 12,800원. 솔직히 눈이 번쩍 떠지는 맛은 아니었지만 김치볶음밥의 국물 느낌이 특이했던 것 같기도.
저희 매장에서 혹시 돈까스 드셔보셨나요? 저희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왼쪽이 안심이고 오른쪽이 등심인데 안심은 선홍빛이 돌 때가 가장 부드러워 먼저 드시길 추천드리고요. 등심은 비계랑 살코기를 같이 한 입에 드시면 됩니다. 옆에 있는 돈까스 소스, 겨자, 와사비,
등심 안심 돈카츠 14,800원. 메뉴 중에 꽤 비싼 편에 속하는데 등심과 안심 모두 맛볼 수 있어서 마요네즈 필라프보다 더 맛있게 먹었어요. 워낙 인기 좋은 맛집이라 도민은 물론 관광객도 꽤 많이 오는 곳이에요. 한 번쯤은 들려볼 만합니다. 바닷가 바로 옆 view가 정말 좋은 일식당이에요. 신상식당이라 유명해지기 전에 빨리 가는 걸 추천해요. 야외 테이블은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. 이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야외에는 앉지 못했어요. 제주도 바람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심각. 메뉴와 메뉴판은 조금 바뀐 것 같으니 참고하세요. 음식뿐만 아니라 음료도 마실 수 있어요. 청귤 레모네이드 7,000원, 아메리카노 6,000원. 모듬튀김 15,000원. 지금은 메뉴에 없는 것 같아요. 참고하세요. 금방 튀겨서 바삭하고 맛있었어요.
신상 장소라서 분위기도 좋고 음식 맛도 괜찮았어요. 아보카도 연어 스테이크 17,000원. 생연어와 아보카도 소스가 잘 어우러진 메뉴예요. 양이 조금 작은 느낌이지만 맛은 있어요. 여름에는 무조건 가봐야 할 제주 맛집 장소로 추천해요. 음식 비주얼에 끌려 방문해본 연탄 불고기 전문점이에요. 애월 연탄집이지만 여기는 서귀포에 있어요. 깡통 분위기의 테이블이 있어 연탄 불고기 메뉴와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 같아요. 메뉴는 단 한 가지이고 흑돼지 연탄 불고기를 판매하고 있어요. 추가 반찬은 셀프 이용 가능해요. 연탄의 불맛과 토치까지 사용하여 불맛이 제대로 입혀진 연탄 불고기예요. 3인 36,000원. 돼지인 제가 먹기에는 양이 조금 작은 것 같기도. 쟁반에 나와서 그런지 정말 먹음직스럽고 비주얼이 좋아 보였어요. 솔직히 저 혼자 3인분 먹으면 딱 좋을. 불맛이 확 느껴져서 더욱 맛있었어요. 찌개는 포함이고 밥만 따로 추가하면 됩니다. 불맛이 살아있는 애월 연탄 불고기 추천해요. 이곳도 한림 근처 쌀국수가 맛있다고 소문난 곳이에요. 그런 날 있잖아요. 아무것도 찍기 싫고 먹기만 하고 싶은 날. 네, 맞아요. 영상을 거의 안 찍었어요. 사진으로 설명할게요. 근쌀남은 1인 셰프가 운영해요. 내부는 굉장히 아담하고 테이블이 적어요. 혼자 운영하며 정성을 다한다는 이야기. 전지현 배우가 왔다 갔는데 사인을 못 받은 안타까운 사연이 적혀 있어요. 내 가게는 아니지만 눈물이 나네. 쌀국수 팟타이 주문했어요. 양은 진짜 푸짐해요. 구운 소고기 쌀국수 12,000원. 꽤 많은 고기가 있고 국물의 시원함을 만들어주는 파가 정말 많이 올라가 있어요. 팟타이 12,000원, 새우 추가 2,000원. 팟타이는 그냥도 맛있지만 새우 추가를 하면 더욱 맛있어요.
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고 음식의 퀄리티도 높아요. 추천!